연애에서 가장 힘든 순간 중 하나는 아무리 설명해도 내 마음이 안 전해질 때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도 자꾸 엇갈리고 상처받는 관계. 이엔티제이와 ISFP 조합이 그렇습니다. 겉보기엔 너무 다른 두 사람이죠. 한 사람은 이끄는 걸 좋아하고 또렷한 방향을 가진 사람, 다른 한 사람은 흐름에 맡기고 감정과 감성에 귀 기울이는 사람. 이 둘은 처음부터 어긋나기 쉬운 관계입니다. 이엔티제이는 성취 중심적인 리더형이에요. 연애든 일이든 방향과 목적이 중요하고 계획적으로 움직이려 해요. 감정보다 사실과 논리를 중시하고 문제 해결을 빠르게 처리하고 싶어 하죠. 반면 아이에스에프피는 내면의 감정과 분위기를 중요하게 여겨요. 말보다는 분위기와 느낌을 통해 상대를 이해하고 일보다는 사람을 중심에 둡니다. 이엔티제이가 직선형 사고라면 아이에스에프피는 곡선형 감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대화 상황을 떠올려 볼게요. 아이에스에프피는 요즘 감정이 조금 힘들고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마음으로 나 요즘 좀 지친 것 같아 라고 말해요. 이엔티제이는 그걸 문제로 받아들이고 왜? 어떤 이유 때문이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생각해보자 라고 반응하죠. 하지만 아이에스에프피는 그 순간에 공감이나 따뜻한 말이 먼저 필요했어요. 이엔티제이는 도와주려는 마음이었지만 아이에스에프피는 감정을 분석당한 느낌을 받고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이엔티제이는 왜 이렇게 비논리적이지? 라고 생각하게 되고 아이에스에프피는 왜 내 감정을 자꾸 무시하지? 라고 느껴요. 이엔티제이는 감정을 효율적으로 다루려 하고 아이에스에프피는 감정을 함께 느껴주길 바라기 때문에 대화의 목적 자체가 다릅니다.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공감은 상대의 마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며 그 마음이 말이 되든 아니든 있는 그대로 이해해주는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이엔티제이는 이 부분에서 종종 어려움을 느낍니다. 목적을 달성하는 데 집중하는 성향이기 때문에 감정 자체를 존중하는 태도가 익숙하지 않죠. 반면 아이에스에프피는 감정 중심의 삶에 익숙해서 상대가 공감해주지 않으면 깊은 외로움을 느껴요. 하지만 이 조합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이엔티제이는 ISFP 덕분에 속도를 늦추고 사람 자체를 바라보는 시선을 배울 수 있어요. 아이에스에프피는 ENTJ 덕분에 목표를 세우고 결정을 미루지 않는 법을 익힐 수 있죠. 이 관계가 오래 가기 위해선 이엔티제이는 때로 아무 말 없이 그냥 곁에 있어주는 것의 의미를 이해해야 하고 아이에스에프피는 이엔티제이의 직설적인 방식이 애정의 표현이라는 걸 받아들일 필요가 있어요. 결국 서로가 원하는 게 다를 뿐 마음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이엔티제이와 ISFP, 이 조합은 사랑이 있어도 엇갈리는 궁합이지만 그만큼 배우는 것도 많은 관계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이엔티제이나 아이에스에프피로서 느낀 갈등 또는 극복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 궁합도 곧 이어집니다.